나 헤어지기 싫어. 나 헤어지기 싫다고.
오빠 미안한데 오빠한테서 할아버지 요강 냄새 나니까 좀 떨어져서 그래. 다 들려.
뭐라고?
귀가 두 쪽인지라 다 들리니까 저기서 떨어져서 얘기하라고.
난 너랑 절대 헤어지기 싫어.
아, 저 잠시만요.
아 진짜.
아니 근데 왜 헤어지려고 신청하신 거예요?
무슨 소리? 아니 제가 이목구비 저 초토화된 거는 그냥 참으려고 했는데 뇌까지 다 그냥 박살이 났어요.
네.
너무 너무 무식해서 같이 다닐 수가 없어요 정말로.
도연아, 너 알렉스 좀 해 제발.
릴렉스야 이 모지야!
야, 이거 야, 도연아.
뭘 내 이름 크게 부르지 마. 단수 장가 이게 이거 레이어드 씨 멋내지 마! 더 재수 없으니까.
사람 별로 없어요.
아니,
천천히 부르세요.
못내요.
천천히.
도연아, 너 왜 그래? 넌 나의 여자친구야.
아 저리 꺼져.
도연이 너 마침 잘 가져왔네.
뭘?
이거 봐봐요. 요즘 한파라서 날씨 춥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갬블러도 제가 사줬거든요.
네.
너 여기에 뜨거운 물 계속 담아서 먹고 다녔잖아. 이거 갬블러 제가 사줬어요.
장도연 씨 도박하세요? 갬블러 뭐예요?
아니 저기 텀블러야.
아,
갬블러.
이게 갬블러야?
갬블러야.
이게 갬블러야?
그래.
그럼 난 타짜야? 그러면은 갬블러 뚜껑을 열면 판이 열리고 연기가 나오면 팬티를 보여줘라?
뭐?
그럼 이거 갬블러 이거 뜨거우면은 아, 그 갬블러 좀 들어주소. 내 손이 이래가. 이래? 그러면 옆에 보고 있던 너구리가 평경장의 갬블러에선 아메리카노에 시럽을 넣지 않아.
어우씨.
아, 저 사장님, 아, 뭐라시는 거예요 지금?
내가 이걸 왜 흉내내고 있어야 돼?
<laughs>
평경장에 뭐 하는 거야? 내가 빙다리 핫바지야 뭐야? 정말 뭐? 그리고 뭐 코를 만지면 뭐?
팬티를 보여줘라.
아이 무슨.
어우씨.